사십삼 장. 그리고 그가 나를 문으로 데려가니 동쪽으로 향한 문이었다. 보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 오시는데 그의 소리는 많은 물소리 같았으며 땅이 그의 영광 때문에 빛났다. 내가 그 모습을 보니 그 모습은 내가 그 성을 파멸시키려고 왔을 때 본 그 모습이었고 내가 크바르 강가에서 본 그 모습과 같은 모습이었다. 내가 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. 여호와의 영광이 그 집으로 들어오셨으니 동쪽으로 향한 그 문으로 들어오셨다. 영이 나를 들어올려 그 안뜰로 나를 데려가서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그 집을 가득 채우셨다. 그 집에서 내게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이 내 옆에 서 있었다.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. 인자야, 이곳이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영원히 거할 내 보좌의 자리며 내 발바닥의 자리니 이스라엘 집, 곧 그들과 그들 왕들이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그들의 음행과 죽은 왕들의 시체들로 부정하게 하지 못할 것이다. 그들이 그들의 문지방을 내 문지방 옆에 두고 그들의 문설주를 내 문설주 옆에 두어 나와 그들 사이에 벽만 있을 때 그들이 행한 가증한 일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그들이 부정하게 했다. 그래서 내가 그들을 내 화로 끝장내었다. 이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음행과 그들 왕들의 시체들을 내게서 멀리하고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거할 것이다. 너 인자야, 이스라엘 집에서 이 집을 전하여 그들로 그들의 죄악 때문에 수치스럽게 하여라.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그 세세한 것을 재게 하여라. 만일 그들이 자신들이 행한 모든 것 때문에 수치스러워하거든 그 집의 모양과 배치와 출구들과 입구들과 그 모든 모양의 규례들과 법들을 그들에게 알리고 그들의 눈앞에서 기록하여라. 그래서 그들로 그 모든 모양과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여라. 이것이 그 집의 법이다. 그 산꼭대기 위에 주위 모든 경계가 지극히 거룩한 곳이니 보라. 이것이 그 집의 법이다. 그리고 이것들이 그 제단의 치수들이다. 일 암마는 일 암마의 손바닥 너비를 더한 것이다. 제단의 밑받침은 높이가 일 암마고 너비도 일 암마고 그 가에는 빙 둘러 한 뼘 되는 테두리가 있다. 이것이 그 제단의 테두리다. 그 땅의 밑받침으로부터 아래층까지 이 암마고 너비는 일 암마며 그 작은 층으로부터 큰 층까지는 사 암마며 너비는 일 암마다.
화덕의 높이는 사 암마며 그 화덕으로부터 위로 뿔이 네 개 있다. 화덕은 길이가 십이 암마고 너비도 십이 암마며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이다. 그리고 큰 층은 길이가 십사 암마고 너비가 십사 암마라 네모 반듯하며 그것을 두른 테두리는 반 암마며 그것을 두른 밑받침은 일 암마고 그 계단들은 동쪽을 향해 있었다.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. 인자야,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이것들이 제단이 만들어진 날에 제단 위에 올림제물을 올리고 제단 위에 피를 뿌리는 제단의 규례들이다. 내게 나아와 나를 섬기는 짜독의 자손인 그 레위 제사장들에게 주 여호와의 말씀, 너는 속죄제물로 수소 한 마리를 주고 그 피 중 일부를 취하여 네 뿔과 그 층의 네 모퉁이와 주위 테두리에 발라서 그것을 정하게 하여 그것을 위하여 속죄하고 너는 속죄제물인 수소를 취하여 성소 바깥에 있는 그 집의 소집 장소에서 그것을 불살라라. 그리고 둘째 날에 너는 흠없는 숫염소를 속죄제물로 바쳐서 수소로 정하게 한 것처럼 그 제단을 정하게 하고 네가 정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 흠없는 수소 한 마리와 양떼 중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바치되 여호와 앞에 그것들을 가져와 그 제사장들이 그것들 위에 소금을 뿌려서 여호와께 올림제물로 올리게 하여라. 칠 일 동안 너는 매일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를 바치고 수소 한 마리와 양떼 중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그들로 바치게 하여라. 칠 일 동안 그들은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여 깨끗하게 할 것이다. 그래서 그것을 성결하게 해야 한다. 그날들을 끝내고 나서 곧 팔 일과 그 이후에는 그 제사장들이 그 제단 위에 너희 올림제물들과 화목제물들을 드리리니 내가 너희를 기쁘게 여길 것이다. 주 여호와의 말씀. 사십사 장. 그가 동쪽을 향한 성소의 바깥문 쪽으로 나를 돌아오게 하였다. 그런데 그것은 닫혀 있었다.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. 이 문은 닫혀 있어 열리지 않으리니 어떤 사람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. 이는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이 닫혀 있을 것이다. 그러나 통치자, 그는 통치자니 그 안에 앉아 여호와 앞에서 빵을 먹고 그 현관문 쪽으로 들어오고 그쪽으로 나갈 것이다.
그가 나를 북문 쪽을 통해 그 집 앞으로 데려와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집을 가득 채우셨다. 내가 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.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. 인자야, 내가 너에게 말하는 여호와 집의 모든 규례와 모든 토라에 네 마음을 두어 네 눈으로 보고 네 귀로 들어라. 그리고 그 집의 입구와 그 성소의 모든 출구에 네 마음을 두고 너는 거역자, 곧 이스라엘 집에게 말하여라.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너희는 가증한 일을 너무 많이 했다. 이스라엘 집아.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내 성소에 들어와 있게 하여 내 집을 욕되게 했다. 너희가 내 빵, 곧 기름진 것과 피를 바칠 때 그들은 너희 모든 가증한 것으로 내 언약을 깨었다. 그리고 너희는 내 성소의 임무를 지키지 않고 내 성소에서 내 임무를 지킬 사람들을 너희 대신에 두었다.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모든 이방인, 곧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않은 자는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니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있는 모든 이방인은 들어오지 못한다. 오직 이스라엘이 내게서 치우쳐 그들의 우상들을 따라갈 때 내게서 멀어진 레위인들, 그들은 그들의 죄악을 짊어질 것이다. 이 내 성소에서 섬기는 자들이 되어 그 집 문들을 감독하고 그 집을 섬길 것이다. 그들이 백성을 위하여 올림제물과 희생제물들을 잡으며 그들 앞에서 그들을 섬기려고 설 것이다. 그들이 그들의 우상들 앞에서 백성들을 섬겨 이스라엘 집의 죄악의 장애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내 손을 들어 주 여호와의 말씀, 그들은 그들의 죄악을 짊어질 것이다. 그들은 내게 제사장직을 수행하러 내게 나아오지 못하리니 내 모든 성물들, 곧 그 지성물들에 나아오지 못하고 그들의 수치와 그들이 행한 그들의 가증함을 짊어질 것이다. 그러나 나는 그 집의 임무를 지키는 자들로 그들을 두어 그곳을 섬기는 모든 일과 그곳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을 하게 할 것이다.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서 치우칠 때 내 성소의 임무를 지킨 짜독의 자손인 그 레위 제사장들이 내게 나아와 나를 섬길 것이다. 그들이 내 앞에 서서 기름진 것과 피를 내게 바칠 것이다. 주 여호와의 말씀. 그들만 내 성소로 들어올 수 있으며 그들만 내 상에 나와 나를 섬길 수 있으며 내 임무를 지킬 수 있다. 그들이 안뜰 문들에 들어갈 때 삼베 옷들을 입어야 한다. 그들이 안뜰 문들에 들어갈 때 삼베 옷들을 입어야 한다. 그들이 안뜰 문들에서 섬길 때 그들의 살에 양털을 올리지 말아야 한다. 삼베 터번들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어야 하고 삼베 바지들이 그들의 허리에 있어야 한다. 땀이 나게 하는 것은 걸치지 말아야 한다. 그들이 바깥뜰, 곧 백성이 있는 바깥뜰로 나아갈 때 그들이 섬길 때 입은 그들의 옷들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어야 한다. 그들이 다른 옷들을 입어서 그 백성을 그들의 옷들로 거룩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. 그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밀지도 말아야 하고 길게 풀지도 말아야 하며 그들의 머리를 잘 깎아야 한다. 모든 제사장은 안뜰에 들어갈 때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야 하며 과부나 이혼한 여자는 아내들로 취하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집의 자손 중에 처녀나 제사장에게서 과부가 된 여자를 취해야 한다. 그들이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차이를 가르쳐야 하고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의 차이를 알게 해야 한다. 송사에 관하여는 그들이 재판에 서서 내 공의로 재판해야 한다. 내 토라들과 내 규례들을 내 모든 기일에 그들이 지켜야 하며 내 안식일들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. 죽은 사람에게 가서 자신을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. 다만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나 시집가지 않은 누이가 죽었을 때는 자신을 부정하게 할 수 있다. 그가 정결의식을 한 후에 칠 일을 더 그를 위하여 세어야 한다. 그가 성소에서 섬기려고 성소의 안뜰로 들어가는 날에 그는 자기 속죄제물을 바쳐야 한다. 주 여호와의 말씀. 그들의 유업은 내가 그들의 유업이니 이스라엘 안에서 어떤 소유도 너희는 그들에게 주지 말아야 한다. 내가 그들의 소유다. 곡식제물과 속죄제물과 배상제물은 그들이 먹을 것이고 이스라엘의 모든 헤렘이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다. 모든 종류의 첫 소산물 중 가장 좋은 것과 너희 모든 헌납물 중 모든 종류의 헌납물은 그 제사장들의 것이 된다. 그리고 너희 첫 밀가루들을 그 제사장에게 주어 네 집에 복이 머물게 하여라. 새나 짐승 중에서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긴 것은 그 제사장들이 먹지 말아야 한다. 사십오 장. 너희는 그 땅을 유업으로 나눌 때 그 땅 중 한 곳을 거룩한 곳으로서 여호와께 헌납물로 들어 올려야 한다. 길이는 이만 오천 암마고 너비는 만 암마며 그 땅 사방 경계하는 거룩하다. 그 중에 성소를 위하여 사방 오백 암마인 네모 반듯한 땅이 있어야 하며 오십 암마인 목초지가 그 주위에 있어야 한다. 그 잰 곳에서 너는 길이가 이만 오천 암마고 너비가 만 암마인 땅을 재어야 한다. 성소가 그 안에서 가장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.
그곳은 그 땅 중 거룩한 곳으로서 성소를 섬기는 그 제사장들, 곧 여호와를 섬기러 나아가는 자들을 위한 곳이 될 것이다. 그리하여 그곳은 그들의 집들을 위한 장소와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 될 것이다. 길이가 이만 오천 암마고 너비가 만 암마인 나머지 땅은 전을 섬기는 레위인들의 소유로서 방 이십 개가 있어야 한다. 그 헌납한 거룩한 땅 옆에 그 성의 소유로 너비가 오천 암마고 길이가 이만 오천 암마인 땅을 너희는 주어야 한다. 그러면 그것이 이스라엘 온 집의 것이 될 것이다. 헌납한 거룩한 땅과 그 성의 소유지와 그 옆에 헌납한 거룩한 땅과 그 성의 소유지 양쪽은 통치자의 것인데 서쪽 가에서 동쪽 각까지다. 그 목들의 하나의 길이는 서쪽 경계에서 동쪽 경계까지 나란히 같다. 그 땅이 이스라엘 안에서 그의 소유로 있으리니 내 통치자들이 더 이상 내 백성을 억압하지 않고 그 땅을 이스라엘 집에 그들의 지파들대로 줄 것이다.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너희가 지나치다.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, 폭력과 파괴를 치우고 공의와 의를 행하여라. 내 백성을 쫓아내는 것을 그쳐라. 주 여호와의 말씀. 정확한 저울들과 정확한 에파와 정확한 밭이 너희에게 있어야 한다. 에파와 밭은 같은 용량으로서 밭은 호메르의 십분의 일이며 에파도 호메르의 십분의 일로서 호메르가 그 표준치가 되어야 한다. 그리고 셰켈은 이십 게라다. 이십 셰켈, 이십오 셰켈, 십오 셰켈이 합쳐 너희에게 일 마네가 되어야 한다. 이것이 너희가 들어 올릴 헌납물이다. 밀 일 호메르당 육분의 일 에파와 보리 일 호메르당 육분의 일 에파다. 기름에 대한 규례는 밭으로 하는데 일 코르당 십분의 일 밧, 일 호메르는 십 밧이다. 이스라엘의 물 좋은 곳에 이백 마리 양떼 중 어린 양 한 마리를 그들을 속죄하기 위한 곡식제물과 올림제물과 화목제물로 바쳐야 한다. 주 여호와의 말씀. 그 땅의 모든 백성은 이스라엘의 통치자에게 이 헌납물을 바쳐야 한다. 그리고 그 통치자는 올림제물과 곡식제물과 술제물을 명절들과 초하루들과 안식일들 등 이스라엘 집의 모든 정한 때에 바쳐야 한다. 그는 이스라엘 집을 위한 속죄를 하기 위하여 속죄제물과 곡식제물과 올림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려야 한다.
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첫째 달 초하루에 너는 흠없는 수소 한 마리를 취하여 성소를 정하게 해야 한다. 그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에서 일부를 취하여 그 집 문설주와 제단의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문의 문설주에 발라야 한다. 그와 같이 너는 그달 칠 일에 실수로 행한 사람과 무심코 행한 사람을 위하여 행해야 한다. 그래서 너희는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해야 한다. 첫째 달 십사 일에는 너희에게 유월절이니 명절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. 통치자는 그날에 자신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물인 수소를 바쳐야 하고 명절 칠 일 동안 여호와께 올림제물을 드려야 하니 흠 없는 수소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칠 일 동안 매일, 그리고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를 매일, 그리고 곡식제물은 수소 한 마리당 일 에파와 숫양 한 마리당 일 에파를 바쳐야 한다. 기름은 에파당 일 힌이다. 일곱째 달 십오 일 명절에도 칠 일 동안 이처럼 드려야 한다. 속죄제물과 올림제물과 곡식제물과 기름을 그대로 드려야 한다.